아, 이제 바다가 가까우니까 또 기분이 좀 풀립니다. 사실 오늘 좀 와이프랑 <laughs> 티격태격 했어요. 와이프랑. 아, 제가 일본에 오니까 우리 아내가 이제 아무래도 자기 나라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잔소리가 많이 심해졌어요. <laughs> 근데 물론 뭐 이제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란 건 제가 알면서도 저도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괜히 아내한테 좀 짜증을 내고 그랬었거든요. 아, 일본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모든 게 다 너무 이게 부정적이고 뭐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그래서 되겠느냐, 일단 부딪혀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이제 부딪혀 보자. 우리 아내는 좀 오빠 부딪히는 건 좋지만 이런 거 저런 거 준비해야 돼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사실 둘 다 맞는 얘기예요. 누가 틀린 사람은 없는데 하여튼 그런 걸로 좀 요즘에 많이 부딪혔어요, 아내랑. <laughs> 저기 뒤에 오네. 빨리 와, 해봐. 기대. 예, 여기가 그 아메리칸 빌리지 옆에 있는 선셋 비치입니다. 근데 오늘 선셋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흐려서. 아까까지 무지 좋았는데. 고맙네.
何が？
이로. 예전에 오키나와 왔을 때는 여기는 제가 스킵을 했어요. 근데 와보니까 나름 운치도 있고 연인들이 와서 같이 식사도 하고 한잔 즐기면서 바다 바라보고 로맨틱하게 데이트하기 되게 좋은 장소라는 거를 알았어요. 좋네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미군 기지와 가깝고 아메리칸 빌리지다 보니까 오키나와 전통 요리보다는 뭐 햄버거나 스테이크, 뭐 팬케이크 이런 서양 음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내랑 좀 달달한 게 먹고 싶어서 여기 저 운치가 있는 커피숍에 들어왔어요. <laughs> I'm YouTuber. Yeah, yes. <laughs> 오늘 정말 그 선셋비치 오길 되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서 기분도 많이 풀렸고 사실 오늘 좀 그랬는데 꿀꿀했는데 너무 좋아요. 여기 오니까 Good choice. <laughs>
Like every day.
야, 이거 비주얼 좋죠. 예, 진짜 맛있어 보여요. I need sugar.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本当に美味しい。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 really, really nice. <laughs>